분명 독감 예방주사를 맞았는데 왜 또 감기에 걸린 거죠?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셨나요? 오늘은 독감 백신의 오해와 진실, 그리고 감기와 독감의 차이에 대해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기와 독감의 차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감기와 독감은 같은 게 아닙니다. 1. 감기. 감기는 수십 종의 바이러스가 원인이며 보통은 코막힘, 인후통, 미열 등 가벼운 증상이 나타납니다. 2. 독감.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원인이고 고열, 오한, 근육통, 심한 기침 같은 전신 증상을 유발합니다. 때로는 폐렴 같은 중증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죠. 즉, 독감 예방주사는 감기를 막아주는 백신이 아닙니다. 감기에 걸렸다고 해서 백신이 효과 없었던 게 아니에요. 그렇다면 그냥 감기는 독감 주사 맞았는데 왜 걸릴까? 1. 백신은 감기 바이러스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우리가 맞는 독감 백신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특정 유형에 대한 면역력만 키워줍니다. 그 외 다른 바이러스들, 예를 들어 리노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등에는 무력하죠. 2. 면역 형성까지 2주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백신 맞은 직후 바로 노출되면 아직 면역이 형성되기 전이라 독감에 걸릴 수도 있어요. 3. 우연히 같은 시기에 감기에 걸렸을 가능성도 큽니다. 가을 겨울철은 바이러스 감염이 흔한 시기이기 때문이죠. 그럼 독감 백신 꼭 맞아야 할까요? 네, 맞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백신은 완벽하지는 않지만 독감에 걸릴 확률을 줄이고 걸리더라도 증상을 가볍게 만들며 입원율과 사망률을 낮춰주는 효과가 분명합니다. 특히 65세 이상, 만성질환자, 임산부, 어린이는 꼭 접종해야 합니다. 독감 주사는 감기 예방 백신이 아닙니다. 감기에 걸렸다고 백신을 탓하지 마세요. 오히려 우릴 더 큰 질병으로부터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라는 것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